시작하기 전에 브랜드 이름을 먼저 얘기해. 로마레 Bohemian High-End Resort Look.
로마레. <laughs> Typo 느낌도 좋고 컨셉에 맞춰가지고 tone and manner 이제 통일감 있는 것도 좋고 굉장히 브랜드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요소들을 잘 디자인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PT를 듣는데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뭐 다 좋고요. 사실 뭐 지적할 내용이 없어서 짧게 끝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칼라 구성도 좋았고요. 패턴도 굉장히 독창적이고 브랜드의 스토리도 잘 담겨져 있는 패턴을 만들어내서 이거는 바로 실제 제품에다가 이용해봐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PT 연습을 좀 더 이렇게 일정하게 이렇게 재미없게 이렇게 쭉 톤들이 끌고 가는데 그런 PT 연습을 조금 더 잘 연습하고 잘 해서 투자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탄탄하고 스타일도 좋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디자인 감각도 좋았고요. 디테일들이 하는 역할들도 정확히 파악하고 계신 것 같았고요. 그 다음에 그 디테일들을 올려가는 그 아이디어들 면에서도 완성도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이 뭔지를 깊이 있게 생각했다라는 흔적이 보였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일단은 저도 앞서 임수경 대표가 얘기했던 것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조금 아쉬웠다라는 생각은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다분하고 그리고 국내에서 전개할 브랜드라고 하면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그런 TPO들이 조금 한정적으로 진행되는 게 아닌가. 물론 뭐 사계절을 다 대응할 수 있는 브랜드 컨셉이면 더욱 좋겠지만 약간은 여름 시즌에 거기에 여행이라는 어떤 리조트 그런 TPO에 대한 한계성이 좀 있어서 그런 부분에 너무 갇혀져 있다고 한다면 상업적으로는 어떨까 그런 생각이 조금 먼저 들었습니다. 그래서 꼭 이게 해외 브랜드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뭐 캘리포니아나 아니면은 저기 스페인의 그런 브랜드.
그래서 저기 더 방법적으로 들어가자라고 하면 굳이 국내에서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글로벌로 확장해서 이렇게 따뜻한 지역 애들의 온라인으로 오픈을 하면 얼마든지 그 부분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제가 이제 푸켓 여행 준비 중이어서 더 와닿은 <laughs> 와닿은
뭐래 그런 사적인 얘기를 해.
음,
나는 지금 따뜻한 나라로 여행 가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겨울에 그럼 지금은 우리나라에 지금 여름 옷이 없잖아요.
음, 음, 그쵸. 예.
그래서 아, 나 어디 가서 옷 사야 되지? 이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브랜드 있으면 딱 마케팅만 잘 되면 이런 게 우리는 진짜 여행을 너무 잘 다니고 하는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쵸. 해외여행이 너무 자유로우니까 일상이 됐으니까 스타일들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스타일도 보면은 나름대로의 그런 스토리라인이 있어. 타임라인에 맞춰서 여행을 갔고 옷을 환복 호텔에서, 그리고 리조트 안에서의 그런 씬들이 보이고 또 이제 그 안에서의 이제 이브닝 룩도 보여주면서 그 이국적인 그런 패턴들도
음, 음,
음,
되게 시그니처를 잘 살린 것 같고 색감도 그렇고 아주 잘한 브랜드예요.
음.
음,
그래서 그 카테고리가 그 타임에 맞춰서 시간대별로 맞춰가지고 카테고리가 나눠져 있잖아.
그래서 이건 난 남자니까 이런 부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Sunrise.
음,
어쨌든 그 여성의 그런 심리를 잘 반영한 그런 리조트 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은 다분히 들었습니다.
음.
우선 너무 feminine하게 풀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